안녕하세요, 봉자언니입니다. 오늘은 이 약콩을 이용을 해서 두유를 만들 거예요. 저는요, 어, 간편한 식사나 아침 식사 대용으로 이 두유를 즐겨 먹고 있는 편인데요. 콩을 원재료로 한다는 것은 모두 같은데 어, 시중에 판매되는 두유마다 다 조금씩 맛과 특징이 다르거든요. 쥐의 눈알같이 생겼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 어, 쥐눈이콩이라고 하네요. <laughs> 자, 이렇게 콩을 어, 필요한 양만 볶으세요. 너무 많이 또 볶아서 쓰면 어, 또 눅눅하니까 먹을 양만 어, 볶으면 됩니다. 저는 오늘 두 컵으로 하겠어요. 물에다가 씻어주세요. 이 두 컵입니다. 예, 이렇게 체에 물기를 빼서요, 볶을 거예요. 후라이팬을 어느 정도 달군 다음에 이렇게 콩을 넣어서 볶아주세요. 어, 수분이 날아가고 하면 이제 약불에서 이렇게 볶아주면 됩니다. 노릇노릇하게 이렇게 볶아주세요. 물기가 날아가고 지금 노릇노릇하게 지금 볶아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약불에 천천히 이렇게 볶아주세요. 이렇게 가만히 들으면 톡톡 튀기는 소리가 들려요. 그때까지 천천히 이렇게 볶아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 튀기기도 하는데요. 이 튀기면 고소함이 덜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프라이팬에 이렇게 볶아서 잘 먹습니다. 이 볶으니까 시간은 좀 걸리고 불편하더라도 고소한 맛은 더 있어요. 예, 이제 이거를 조금 한번 식힌 다음에 갈, 갈아줄 겁니다. 저는 믹서기에 갈지 않고요. 커터기에 이렇게 갈 겁니다. 좀 약간 씹히는 맛이 있어야 맛있거든요. 고소하고요. 예, 지금 갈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콩을 다 갈았어요. 저는 이 우유에다가 타 먹고 있습니다. 아침마다. 예, 이렇게 한 잔씩 먹으면요, 거뜬하고, 예, 이리 한 스푼 이렇게 넣어서 저어서 먹는데요. 식초를 한 방울 떨어뜨립니다. 식초를 왜 넣냐 하면은 콩이 식초와 만나면 백 퍼센트 흡수를 높입니다. 그냥 콩만 먹게 되면은 이 소화도 좀 안 되고 흡수가 덜 되거든요. 그래서 식초와 같이 이렇게 먹어주면 다이어트 효과에도 더 한층 더 높여주고요. 탈모 예방에도 좋다고 하네요. 자, 한번 마셔볼게요.
식초가 들어가서 처음에는 약간 새콤한 맛이 나면서도 뒤끝이 엄청 고소합니다. 하루에 아침에 한 잔씩 드시면 단백질, 식물성 단백질 섭취도 충분히 들어가고요. 혈관 질환에 그렇게 좋답니다.